역시 프로, 프로 유튜버.
야, 그것도 모르냐 너는. 아유, 구독자 너무 많이 생겨서 짜증나 지금.
아이씨. 야, 삼촌 지금 초상권 있어. 그러니까 찍지 말고.
빨리빨리 해.
고모 간장 봐.
딱 좋아.
형부는 그냥 더 들까봐 그냥 딱 좋아, 딱 좋아.
어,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laughs> 또 버무라고 할까봐 딱 좋아! 와, 딱인데.
좋은 걸, 좋은 걸.
어디 갔어? 스댕 가지러 간 사람.
자, 김장 속도 다 이렇게 지금 버무려서 이쁘게 놨습니다. 김장 속 김치 저기 할 거고요.
저 그냥 배추 담궈드리면 안 될까요? 아, 그래, 이모.
지금 배추를 이렇게 씻어서 저기다가 쭉 널어놔야 됩니다.
요만한
배추를 널어놔야 물기가 빠져야 됩니다. 이 배추는 황금 배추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아까 소쿠리 조그마한 거 갖고 오라고 얘기해. 조그만 거.
요걸 헹궈서 물을 일단 뺀 다음에 내일 또 쪼개서 김장을 하는 거예요. 대식구들 나왔습니다. 대식구들.
아니, 나는 근데 이거 물 부어주고 이거 건져서 해주려고 할게.
자, 배추.
아니, 아이들.
우리 손주는 또 이렇게 잘 놀고 있어요.
건져줘야 되니까.
어, 말도 안 듣는 손주.
여기요.
자,
근데 물 건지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겉절이용, 배추 김장용, 배추 헹구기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버릴 것만. 소쿠리, 소쿠리.
자, 배추 이제 절이는 거 메인만 남았습니다. 큰 거.
유튜버다, 유튜버.
지금 야간 작업으로 이거는 이제 툭, 툭 치면 나와요. 툭 치면.
초상권 침해예요.
자, 배추 저렇게 많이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늦게요?
우리 조카 딸은 잘하고 있는 거야? 어? 어, 배추가 개수가 상당합니다. 상당해. 물을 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거만 씻으면 이제 끝납니다. 지금 다섯 시 정도 되면 껌껌해서 지금 오후 여섯 시 정도 됐습니다. 물 빼서 내일 이제 버무리는 작업하면 김장김치는 완성이 됩니다. 대식구가 나와서 지금 공사하고 있습니다.
응.